뱀띠 선생님들 잘 오셨습니다. 겨울의 차가움을 벗어난 이 따뜻한 기운이 나의 운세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봄은 생명력이 깨어나고 따뜻함이 감도는 계절로 여겨집니다. 이는 봄이 도래하면 모든 생물이 오랜 휴식에서 벗어나 포근하고 온화한 분위기로 가득 차게 되는 시기를 뜻합니다. 겨울의 추운 기운을 지나 자연이 새로운 생기를 발산하기 시작하는 때가 바로 봄입니다. 활력과 강렬한 에너지를 연상시키는 표현들이 특히 많이 떠오르는 시기도 봄입니다. 뱀띠는 운세적으로 지혜와 신중함을 타고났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은 봄 특유의 은은한 기운처럼 깊이 있는 통찰로 상황을 꿰뚫고 움직이는 데 능숙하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입춘을 기준으로 봄이 시작된다고 인식하지만 이월에 맞이하는 입춘 무렵에는 여전히 겨울의 차가운 기운이 남아 있습니다. 사실상 봄의 따스함을 본격적으로 체감하기 시작하는 시점은 삼월 무렵이며 이때부터 자연과 사람 모두 새 출발을 준비하며 활기를 되찾는 계절로 접어듭니다. 봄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시기이므로 집을 정비하기에 최적의 때입니다. 풍수학에서 봄은 새로 창조하고 여름에는 키우며 가을에는 거두고 겨울에는 쉰다고 합니다. 집을 수리하거나 정돈할 예정이 있다면 봄에 시행하는 것이 좋다고 하며 이 시기에 작업을 진행하면 좋지 않은 영향을 피할 수 있다고 봅니다. 뱀띠는 운명학적으로 신중함과 날카로운 판단력을 갖췄다고 하여 한 해를 준비하기 위해 집을 손질하는 일도 체계적으로 해낼 수 있다고 합니다. 과거에도 겨울에 생긴 집안 문제를 봄에 바로잡는 것이 늘 당연한 일상이고 전통이었습니다. 집은 한 해 동안 개인의 기운을 높이거나 약화시키는 중요한 장소로 간주됩니다. 풍수학에서는 집이 큰 영향을 지닌다고 보는데 집을 정비해야 한다면 늦어도 사월 안에는 마무리해야 운이 단단해져 여름을 지나며 결실을 본다고 합니다. 새 가구를 들이거나 필요 없는 물건을 버리는 것도 봄에 매우 알맞습니다. 봄에 새 가구나 가전을 들여놓으면 물건의 이동으로 인한 부정적인 기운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며 일반적으로도 봄에 이사를 많이 하고 새로운 보금자리로 옮기기도 합니다. 버릴 물건이나 가구를 치우는 일도 봄에는 별다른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만 중고 물건을 들여올 때는 주의해야 하는데 이는 봄의 상큼한 기운과 중고품의 기운이 어긋날 수 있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봄에 중고 물건을 들여오려면 조금이라도 비용을 지불하는 편이 좋다고 하며 전혀 돈을 들이지 않고 가져오지 않는다면 문제될 것이 없다고도 합니다. 뱀띠는 원래 직관과 계산 능력이 뛰어나다고 여겨져 중고 물건을 대할 때도 신중하게 따져 실속을 챙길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또 한 해의 목표를 다시 점검하고 재정비하는 것 역시 봄에 꼭 해야 할 일입니다. 봄이 모든 출발의 계절이므로 무엇이든 시작하려면 명료한 목표가 필요합니다. 연초에 세운 여러 계획들 중 지금 얼마나 실천되고 있는지 확인하고 마음을 새롭게 다잡을 시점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계획을 구상하고 세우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지만 그것을 실제로 행동에 옮기고 지속해 나가는 것이 성공 여부를 가르며 이 지점에서 번영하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이 갈린다고도 합니다. 뱀띠는 목표 지향적이며 상황을 날카롭게 꿰뚫는 특성이 강해 봄이 되면 계획을 다시 가다듬고 현명하게 추진하기에 안성맞춤이라고 전해집니다. 바로 지금이 자신이 세운 목표와 구상이 얼마나 원활히 진행되는지 확인할 타이밍이라는 것이지요. 조상의 묘나 산소를 손볼 일이 있다면 봄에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합니다. 봄이 되면 조상을 돌보는 행위가 중요하다고 여겨지며 요즘은 공원묘지나 납골당을 많이 이용해 손볼 곳이 적더라도 한 번쯤 방문해보면 좋다고 합니다. 별도의 산소가 있다면 삼십사월 사이에 찾아가 필요한 부분을 정비하는 편이 좋으며 살아있는 사람도 자주 만나야 정이 들듯 이미 세상을 떠나신 분도 꾸준히 챙기는 게 당연하다고 말합니다. 자녀들이 발길은 끊고 돈만 주는 것보다 금전적인 부분이 넉넉하지 않아도 직접 찾아가 세심히 살피는 쪽이 부모님께 훨씬 낫다는 것이며 부모는 많은 것을 바라지 않는다는 말도 있습니다. 올해는 특히 조상덕이 크게 작용할 수 있다고 하여 이를 통해 큰 복과 번영을 누릴 사람이 있을 수 있다고 하며 뱀띠는 가족에 대한 깊은 책임감과 신중함이 강해 이런 부분을 소홀히 여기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봄에 한 번 정도는 들러보는 것이 여러모로 좋겠지요. 또 봄에는 밀린 옷장과 이불장을 정돈하는 일이 필수적이라고 합니다. 봄은 생기가 넘치고 만물이 성장하는 시기로 옷장은 집에서 재물운을 키우는 세 곳 중 하나로 꼽힙니다. 옷장이 깔끔하게 정리된 가정은 풍족한 생활을 한다는 말이 있고 삼월 안에는 옷장 정리를 마쳐야 좋으며 이불장이 있다면 같이 정리하면 그의 재물운이 더욱 단단해진다고 합니다. 풍수학적 관점에서는 좋은 기운이 깨끗하고 정결한 곳에 모이며 집안에서 재물운은 옷장이 크게 좌우한다고 보는데 옷장이 정갈하면 한 해 동안 행운이 풍부해진다는 것입니다. 뱀띠는 돈과 관련해 예리하게 감각을 발휘하는 편이어서 옷장 정리를 통해 재물운을 크게 끌어올리는 데 주저함이 없을 거라고 전합니다. 봄에 운동을 시작하는 것도 빼놓을 수 없는 일입니다. 계절이 바뀌어 겨울에 움츠러들었던 몸이 펴지는 과정에서 누구나 피곤함을 느낄 수 있다고 하며 올해는 재물과 연관된 커다란 변화가 있으리라고 예측됩니다. 사주학에서는 재물운과 건강운을 동일한 흐름으로 보고 서양 성공이론에서도 건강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부를 얻기 어렵다고 말합니다. 몸이 튼튼해야 돈복도 함께 온다는 의미입니다. 뱀띠는 신중하면서도 유연한 기질이 있어 봄에 운동을 시작해 건강과 재물운을 함께 챙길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이 시기에 풍수를 다시 한번 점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현관에 발 매트가 제대로 놓였는지, 매트가 없다면 수건이라도 깔아두었는지, 종이 설치됐는지, 냉장고 내부가 깨끗한지, 창문 상태가 맑은지, 주방 창가에 둔 작은 식물이 잘 자라는지 등을 살펴봐야 합니다.
그 밖에도 체크할 항목이 많지만 연중 큰 재물운을 얻으려면 지금 제때 문제점을 고쳐야 한다고 합니다. 옷장이 제대로 정돈되지 않으면 집안에 돈이 머무르지 않는다는 건 생활 풍수의 가장 기초적인 원리지만 의외로 이것을 놓치는 가정이 많다고 합니다. 재물이 모이고 금전적으로 안정을 얻는 방법은 풍수에서 대단히 중요하게 다뤄지는데 옷은 개인의 성취운을 이끌어내는 중대한 요소여서 깔끔하고 품위 있게 입는 것이 권장되고 옷을 정리하는 옷장 역시 핵심 장소라 합니다. 부유하거나 행복한 집은 옷이 옷장에 반듯하게 정돈돼 있고 힘겨운 삶을 사는 집은 옷이 아무렇게나 흩어져 있다고 하며 옷을 막 다루는 사람은 심리학적으로도 안정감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고 풍수학에서도 옷장이 어질러져 있으면 재물이 들어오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뱀띠는 원래 신중하고 치밀한 성격을 지닌 것으로 명리학에서 종종 언급되며 옷장 정비에도 섬세한 주의를 기울일 수 있다고 합니다. 세탁소에서 받아온 철사 옷걸이를 쓰면 재물운이 들어오기 힘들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철사는 쉽게 녹이 슬기 때문이고 눈에 잘 보이지 않아도 속이 부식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녹은 풍수에서 가장 해로운 요소 중 하나며 옷은 내 재물을 상징하므로 녹슨 옷걸이에 걸어두는 건 가난을 자초하는 행동으로 여겨집니다. 플라스틱이나 알루미늄처럼 부식되지 않는 재질이 좋고 나무도 가능하지만 중요한 건 녹 방지가 확실해야 한다는 점이라고 합니다. 옷걸이가 통일돼 있으면 더욱 깔끔해 보이고 세탁소 철사 옷걸이를 그대로 사용하는 건 재물운을 막는 습관으로 간주된다고 합니다. 옷을 분류할 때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옷이 뒤섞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는 목화금수 같은 오행을 나타내며 이들이 혼재하면 계절 없는 집이 되어 가난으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사계절이 없는 나라는 대부분 발전이 뒤처지고 사계절이 분명한 나라가 대체로 선진국이라는 말도 이러한 논리와 비슷합니다. 질서와 성실함을 의미하는 것이며 해야 할 일과 하지 않을 일을 구분해낼 줄 아는 사람이 됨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뱀띠는 정교하고 부지런한 면이 있어 계절별로 옷을 잘 정리하는 데도 능숙할 수 있다고 전합니다. 버릴 옷과 보관할 옷을 분리하는 것도 필수입니다. 버려야 할 옷을 입는 옷과 한데 두면 활기와 사기가 뒤섞여 성취운이 살아나지 않고 아무리 노력해도 좋은 결과를 거두기 힘들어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재정적으로도 어려움이 따르기 쉽다고 하니 오래 입지 않거나 낡아 버릴 예정인 옷은 지금 입는 옷들과 구분해야 한다는 겁니다. 옷장을 깨끗이 관리하는 건 재산을 지키는 일이기도 해서 옷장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행거에 걸어둔 옷들을 꺼내 먼지와 때를 없애야 한다고 하며 풍수학에서 먼지녹거미줄을 최악으로 보기에 이들이 돈을 의미하는 것과 같이 있으면 재물이 들어오기 어렵다고 설명합니다. 한 달에 한 번쯤 옷장을 정돈하는 것이 좋고 옷장이 지저분한 집에서 부자가 되는 경우는 드물다는 말도 있습니다. 모자는 반드시 윗부분에 두어야 한다고 합니다.
명예는 높은 곳에 자리 잡아야 하고 존중받아야 하는 의미가 있고 양말은 아래 보관해 활동성과 움직임을 높여야 한다는 해석도 있다고 합니다. 속옷은 눈에 잘 띄지 않는 곳에 둬야 가정의 화합 운이 유지된다고 하며 외투와 셔츠는 분리해서 걸어야 합니다. 외투 중 가죽이나 모피 소재는 구석에 따로 두라고 하는데 값이 나가는 부분도 있지만 살의 기운이 강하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옷장을 혼란스럽게 만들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 옷장을 열었을 때 깨끗하고 시원한 느낌이 들면 이미 어느 정도 풍족함을 누리고 있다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옷이 구겨지지 않았고 쉽게 찾아 입을 수 있다면 재정적으로 어려움이 없을 것이고 구겨지거나 찾기 힘들어 다시 세탁해야 한다면 돈 걱정을 하는 상황일 수 있다고도 합니다. 부잣집은 방마다 스타일러를 갖추는 경우가 많아 옷 관리를 번영의 기초로 인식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뱀띠는 신중하면서도 실행력이 있다는 특징을 지녀 옷장 정리로 재물을 모으는 방법을 알뜰하게 습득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옷장을 어수선하게 두면 절대 안 되고 옷을 걸 때는 늘 같은 방향으로 걸어두는 편이 좋습니다. 이는 질서와 성실함을 보여주는 행동이라고 합니다. 사람의 심리는 사소한 모습에서도 상대방의 성격을 파악할 때가 많으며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는 속담처럼 옷걸이에 옷이 한 방향으로 정돈돼 있다면 체계적이고 성실한 사람임을 시사하고 그런 사람에겐 재물이 쉽게 떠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뱀띠는 지혜롭고 꾸준함이 돋보이는 띠로 여겨져 옷을 정갈하게 걸고 재물을 불러들이는 습관도 쉽게 실천할 수 있다고 전해집니다. 현관에 종을 달아두면 나쁜 기운을 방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종은 가톨릭, 기독교, 불교 등 대부분 종교에서 신성하게 여기며 꼭 쓰이는 물건으로 부정적인 기운을 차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옛날엔 나라가 새롭게 세워질 때 커다란 종을 만들어 큰 운이 들어오고 불행을 막는 상징으로 삼았다고 하며 집안에 작은 종이라도 달아놓으면 이롭다고 합니다. 현관문에는 어떤 물건이든 함부로 걸어서는 안 되고 현관은 가정의 번영과 명예를 뜻하는 중요한 지점입니다. 도시나 국가에서도 입구를 웅장하게 설계하듯 집에서도 가장 깔끔하고 품위 있게 유지해야 하고 아무것도 걸지 않는 게 원칙이지만 종이나 이를 대신할 물건만은 예외로 칩니다. 종은 현관문 안쪽이나 중문이 있다면 그 바깥쪽에 달아야 하고 현관문 바깥쪽에 달면 들어오는 복을 쫓는 행동이 된다고 합니다. 종은 가족 중 가장 키가 큰 사람이 올려다봐야 할 정도 높이에 있어야 명예와 번영이 위에 있음을 상징하기 때문이라고 하며 종은 찬 기운을 가지고 있어 추운 계절에는 달아두지 않는다고 합니다. 입추가 되면 종을 떼어내고 입춘에 다시 건다는 식으로 불운이 스며들지 못하게 막는다고 하고 예전엔 건양다경 입춘대길 같은 문구나 폭조리가 종을 대신하기도 했습니다. 종교적 물건인 십자가나 절 관련 물건 등도 종 대신 걸 수 있지만 종을 다는 규칙과 동일한 방식으로 적용해야 합니다.
대문 밖에 십자가를 설치하는 건 잘못된 행동으로 절대 해서는 안 되고 어떤 신앙 물건이든 가족 키보다 높은 곳에 놓아야 존중의 의미가 살아난다고 합니다. 모든 일은 지나치면 해가 될 수 있고 현관에 좋다고 여기저기서 추천하는 물건을 이것저것 들여놓으면 이점이 없는 데다 차라리 비워두는 편이 낫다고 하며 부적, 소금, 통달, 마도, 염주무속, 물품, 종교, 그림속, 코뚜레 등은 전부 치우라고 합니다. 뒤섞인 기운은 충돌을 일으켜 불운을 야기하기 쉽다는 논리입니다. 간절한 바람 또한 하나에만 집중해야 이루어진다고 하며 하나를 성취한 뒤 다음 바람을 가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좋은 물건이라고 여러 개 놓다 보면 진정한 소망이라고 보기 어려워 성취되지 않는다고 하며 이 원칙은 집 안 어디에나 적용되어 한 장소에는 오직 하나의 간절한 바람만 담아야 그게 이루어지고 번영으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뱀띠는 집중력과 꾸준함이 돋보이는 띠로 거론되어 하나의 소망을 확실히 정해 달성하는 데 뛰어난 역량을 발휘할 수 있다고도 전해집니다. 뱀띠 선생님들, 행복하고 사랑 가득한 봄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늘 건강하십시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